진짜 맛있어. 오, 부반장, 부반장. 오, 많이 주세요.
지난 시즌 떡볶이 성애자 수진의 입맛을 단번에 사로잡은 그 떡볶이.
음. 음. 아, 진짜 오랜만이다. 이거 혹시 저희 촬영할 때부터 이렇게 많았나요?
아니요, 저희 원래 촬영했을 때는 두 군데 있었었고요.
네. Oh my God.
지금 일 년 사이에 지금 좀 많이 생겼어요.
아, 참. 축하드려요. 아, 뿌듯해. 우리 집이 잘 된 것 같아, 우리 집이.
네, 아.
너무 축하드려요.
그때 근데 수진 씨 저희 거 안 뽑아주셨었는데 제가 되게 상처받고 그랬었거든요.
뭐 그런 게 있었어요? 그런 시스템이 있었어요? 지금 기억이 안 나요.
내가 지금 먹어야 되는 건 떡볶이. 아줌마! 아줌마! 아줌마!
야, 맛있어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야, 이거 진짜 맛있어.
아, 나 떡볶이 저 방송 봤거든요.
아, 보셨어요?
언니 짜장했거든?
그러면은 저는 전학생. 어, 너무 맛있어 보여.
야, 떡볶이 하면 튀김 같이 준대.
아, 진짜 같이?
어. 어, 진짜 맛있겠다!
어, 어디 갔지? 어, 나 티켓 잃어버린 것 같은데.
그러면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못 먹는데.
아니겠지. 있겠지. 있겠지. 있겠네. 있겠네.
와.
우와, 맛있.
와. 이거 여기서 먹으면 안 돼요? 그냥 라면 불 텐데?
잠깐만.
사 층 갔다가 일 층? 아, 부분이 길어지는데. 밀자, 떡볶이.
저 일 층.
라면 불기 전에 빨리 와.
오케이, 오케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